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약 삼 년 동안 상당히 힘들었던 경기도 평택 지역이 어, 제가 봤을 때는 풍수적인 기운은 지금 거의 꺾이긴 했습니다. 제가 작년, 재작년 계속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평택이 앞으로 길어야 사, 오 년 정도 가고 그 이후에는 기운이 꺾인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한 이천삼십 년 기점으로 해서 꺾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런 영상을 올리면 사람들이 제 영상을 끝까지 잘 시청하지 않고 그 문맥이라든지 맥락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제목만 보고 아니면 어떤 사안에 대해서 한두 가지만 집중적으로 찝어가지고 이상한 이야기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일단 뭐 그분들 생각을 제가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제발 제 영상의 맥락이라든지 이 영상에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우리가 글을 읽어도 그 문맥이라든지 맥락을 이해해야 되잖아요. 그런 걸 잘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풍수적인 기운은 평택은 이제 구운시대 구운터가 아니어서 끝났습니다. 물론 평택 일부 지역에 구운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평택 전체가 다 구운의 기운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평택은 팔운터였고요. 실질적으로 팔운에 대박이 나고 굉장히 성장을 했기 때문에 일단 구운의 기운으로 보면 풍수적인 기운은 이제 어렵다. 하지만 이 어렵다 하더라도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 오 년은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지금 최근에 분위기가 바뀌고 있는 것은 풍수적인 분위기가 바뀌는 게 아니고요. 지금 나라 전체의 부동산의 흐름이라든지 또 삼성전자, 반도체 이런 기운이 바뀌기 때문에 오늘은 풍수적인 기운이 아니라 부동산적인, 경제적인 이런 부분에 말씀드릴 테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또 풍수적으로 안 좋다 했는데 무슨 소리냐 이런 말씀 하시는 분은 아예 처음부터 이 영상을 보시지 말기 바라겠습니다. 풍수를 하다 보면 부동산과 연관될 수밖에 없고요. 또 부동산 매매라든지 위치, 또 이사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고 실질적으로 상담을 하게 됩니다. 물론 저는 부동산 전문가가 아니에요. 다만 풍수 전문가로서 풍수를 하다 보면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또 흐름이라든지 방향 이런 것을 같이 공부하고 연구할 수밖에 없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번에 십일 호 부동산 대책이 이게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경기 일부 수원 영통까지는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였습니다. 그런데 화성 동탄 그리고 평택 안성 이쪽 지역은 어, 이번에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물론 김포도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풍선 효과를 본다고 하면 어, 사람들이 또 서울 지역이나 경기 일부 지역에 부동산 매매를 못하게 되면 무언가를 찾게 될 것입니다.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부동산의 흐름이라든지 시장 흐름으로 봤을 때 이제 평택의 부동산이 당분간은 다시 각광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풍수적으로는 기운은 끝났습니다. 물론 풍수 기운이 끝났다 해서 부동산 기운이 끝난 건 아니에요. 이런 것을, 이런 문맥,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런 것을 잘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지금 풍수적으로나 부동산 기운적으로 가장 좋은 곳은 서울 강남 지역입니다. 이거는 제가 몇 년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고 앞으로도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방 중소도시 같은 경우는 이 정부의 정책이라든지 부동산 정책, 또 흐름, 또 인구 증가 이런 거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최근 삼 년간 평택이 굉장히 어려웠지만 당분간은 다시 평택 쪽으로 이번에 부동산 정책에 의해서 어, 맥이라든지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풍수적인 기운하고 좀 다르게 부동산 쪽으로 또 여러분들이 앞으로 또 어디 투자할 그럴 만한 곳을 만약에 선택을 한다고 하면 이왕이면 경기도 평택 지역이 낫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경기도 평택이 이천십구 년도에 오십만 명 돌파했다 그랬는데 불과 육 년 만에 십만 명이 늘었습니다. 엄청난 인구가 늘었죠. 그러면 인구는 평택시에서는 앞으로 뭐 백만 명, 어, 이런 거점 도시 이렇게 만들겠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백만 명은 힘들 것 같고요. 칠십만 명에서 한 칠십오만 명까지는 앞으로 그래도 중장기적으로 보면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맥시멈이 저는 칠십오만 명을 잡고 있는데 과연 칠십오만 명 넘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다만 이천삼십 년을 기점으로 해서 어, 그 이후에는 기운이 거의 정체되고 꺾인다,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앞으로 한 오 년 정도는 그래도 남아있고, 제가 또 전에 평택이 안 좋다 말씀드렸을 때 이제 기운이 끝나가고 길어야 사, 오 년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이번에 부동산 십일 호 대책으로 인해서 다시 평택 지역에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평택이 최근 이 년 동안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이십사 년, 이십삼 년. 왜냐면 지금 반도체 부분에서 그동안 삼성전자가 상당히 힘들었잖아요. 그리고 평택이 건물을 어 그러니까 여기 보면 오른쪽에 평택 캠퍼스 보면 피 원부터 피 식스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피 포까지는 거의 공사가 진행되고 있지만 피 파이브, 피 식스는 예정돼서 이천삼십 년 그 이후까지 해서 마무리 짓는다 이렇게 계획을 했었는데 피 포가 갑자기 반도체 쪽에서 삼성이 상당히 이 년 동안 어려움을 겪으면서 공사가 중단이 됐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이 공사 그동안 어, 진행했던 인부들도 많이 빠져나가고 고덕을 중심으로 해서 상권이 완전히 무너졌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삼성이 다시 반도체에 지금 엄청난 탄력을 받고 있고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 다시 도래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고 하면 결국은 지금 용인, 처인구 쪽으로 이동 이쪽으로 또 대단히 반도체 대단히 클러스터가 연결돼서 공사를 하겠지만 거기는 제가 봤을 때 십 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화성 동탄과 함께 평택에서 특히 평택 피포가 지금 마무리되어 간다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 이쪽에서 지금 에이치비엠 메모리하고 그리고 디램 그리고 이나노 관계되는 지금 반도체 이런 것을 대량 양산을 하기 때문에 또 수율도 거의 뭐 구십 퍼센트 가까이 잡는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실적도 내년에는 거의 뭐 칠십 조 가까이 이익을 낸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당분간은 다시 평택 지역이 활성화되고 또 많은 분들이 다시 평택을 관심을 가질 것이다. 그러면 그동안 지금 떨어졌던 집값이라든지 아니면 고덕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외부에서 서울, 경기 아니면 다른 지방권에서 평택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또 인구도 앞으로 십만 명에서 십오만 명까지도 충분히 증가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오 년 정도까지는 좀 관심을 가져봐도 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평택에서도 좋은 지역이 있고 나름대로 지금 기운이 쇠퇴하는 지역이 있는데 지금 이 시간에 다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내용이 길고 많아서 그것은 다음에 시간을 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주가가 구만 구천구백 원, 딱 백 원 모자란 만 원, 아니 십만 원을 터치 못하고 다시 오늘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내년 충분히 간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면 지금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 흐름이 일시적인 게 아니에요. 더군다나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인공지능 시대에 맞이해서 앞으로 반도체라든지 전기차, 풍수 구운 시대는 이쪽에 대박난다 몇 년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지금 최근에 한 이 년 정도 내지 삼 년은 삼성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올해 하반기부터 탄력을 받고 이십육, 이십칠 년은 상당히 삼성이 업황도 개선되고 흑자도 많이 기록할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평택 캠퍼스를 굉장히 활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평택이 삼성 때문에 울고 또 웃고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결국은 삼성이 활성화되고 삼성이 잘 나가면 경기도 평택도 역시 잘 나가게 될 것이다. 이것은 뭐 충분히 연관성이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지금 기운이 풍수 구운시대 화의 기운을 받아서 반도체가 잘 나가기 때문에 결국은 경기도 평택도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다가 지금 이십이일 날 반도체 대전까지 개막이 됐습니다. 그래서 삼성과 에스케이가 에이치비엠 포, 그러니까 고대역폭 메모리죠. 지금까지는 에이치비엠 쓰리 이쪽에서 삼성이 조금 힘들었지만 지금 에이치비엠 포에서는 삼성이 지금 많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실물을 최초로 공개한다고 하고요. 인공지능 시대에서는 이 에이치비엠 포 이 메모리가 이게 상당히 지금 많이 삼성에서 아마, 어, 팔릴 것 같습니다. 지금 공급이 딸릴 정도로 이렇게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 어, 평택 캠퍼스도 이제는 앞으로 몇 년 동안은 굉장히 평택 캠퍼스가 아마 활기를 띠면서 잘 돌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또 공장도 피 파이브, 피 식스까지 지금 건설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현장 인력들이 평택에 대거로 몰려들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당분간 평택이 한 몇 년 동안은 다시 올해부터 그리고 내년, 내후년 다시 활력을 찾고 살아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갖는 건 괜찮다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어찌됐건 삼성이 잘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반도체가 전 산업에 거의 이십 퍼센트 넘게 약 이십이, 삼 퍼센트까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대한민국은 반도체가 잘못되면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이 잘 되길 바라고요. 더군다나 또 삼성이 다행히 에이치비엠 포에서 상당한 수요를 끌어올려 가지고 지금 실적이 상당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다행스럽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왼쪽에 평택 반도체 공장이 있는데 앞으로 사, 오 공장, 육 공장까지 짓는다고 하면 평택은 완전히 전 세계 최고의 반도체 공장 대단지가 형성되어지기 때문에 그래도 뭐 제가 봤을 때는 어려운 부분은 있었지만 다시 활력을 찾고 좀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팔운시대에 각광을 받았던 평택 그리고 경기 어, 화성 동탄 이쪽 지역 그리고 인천 송도 이런 데는 다 팔운토였습니다. 하지만 구운 시기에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경기도 부천이나 김포 하남 파주 이쪽이 좋고요.
또 평택도 이 구운 시기에 일부 지역은 좋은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기회가 있을 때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어찌됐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풍수적인 기운은 어 일단 구운 시기에는 좀 평택이 좋지는 않지만 현재 부동산 흐름이라든지 또 정부 정책 이런 것을 놓고 봤을 때 경제성만 따지고 나는 풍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평택에 관심을 가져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운 시기에 왕기받고 잘 나갔던 평택 팔운처럼 그렇게 뭐 집값이 굉장히 올라간다라든지 아니면 땅값이 뭐 폭등한다든지 이러지는 이제는 않을 겁니다. 다만 여기 지도를 보면 삼성전자 있는 백이십만 평이니까 엄청나게 크죠. 여의도의 일 점 오 배 정도 되는 굉장히 큰 공장이 있고, 그리고 고덕신도시 중심으로 그래도 어 뭐 구운 시기에도 그래도 여기는 어느 정도 버틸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구운 시기에는 구도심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는 개발이 일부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캠프 험프리스가 있는 안정리 쪽으로 구운 시기에 그쪽에 개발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평택에 관심 있고 풍수적으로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안정리 쪽으로 해서 안성천 남쪽으로 일단은 관심을 갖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경, 어, 소, 평택 북부 지역은 진위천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진위천이 이제 오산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 흘러가서 결국 오산천과 만나게 되는데, 진위천 쪽으로도 역시 구운시대는 어, 평택 지역에서 관심을 가져야 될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올해 들어와서 지금 부동산 시장이 급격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래간만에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권 남부지역, 그 중에서도 경기도 평택시에 대해서 오래간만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년 정도에 평택의 이 풍수 구운의 기운이 아니기 때문에 팔운 시대에는 왕기를 받았지만 평택의 이 풍수적인 기운은 어, 당분간 끝나고 길어야 앞으로 한 사, 오 년 정도, 즉 그러니까 이천이십구 년이나 삼십 년 정도 그 이후에는 완전히 꺾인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기운이라는 것은 꺾이긴 꺾이지만 모든 지역, 예를 들어서 서울이면 서울 전체가 꺾이고 평택이면 평택 전체가 꺾이느냐, 그런 건 아닙니다. 같은 시내권에서도 지역별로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구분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지금 경기도 평택이 한동안 힘들었지만 지금 또 상황이 또 상당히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기도 평택에 대해서 전에는 좀 부정적인 말씀을 드렸지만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혹시 경기도 평택시 또 안성 인근 그리고 부동산이나 집, 아파트 아니면 풍수적인 기운에 관심 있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풍수적으로 멋진 그림이 있는데 이 노적봉이라는 것은 풍수에서 재물의 기운을 가져다 주는 그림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폭포에서 물이 떨어지고 이 지금 호수에 물이 가득 차 있는데 풍수에서는 물은 재물의 기운을 가져다 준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이 그림이 너무나 멋지고 또 재물의 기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이 그림을 고급 액자로 해서 제작해서 보내드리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